지금 문재인 정권이 벌이고 있는 한일 경제전쟁의 본질을 국민들이 좀 알았으면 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벌이고 있는 한일 경제전쟁은 이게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가 한국의 보수우파를 전부 청산하자. 그게 이제 가장 큰 목적이고, 부수적으로 하는 것이 내년 총선입니다. 내년 총선을 통해서 한국 보수우파를 전체를 친일 프레임으로 몰아서 내년 총선에 이기고, 그리고 사회주의 개헌을 통해서 남북 연방정권으로 가자, 그런 취지에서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지난번에 건국절 파동을 일으킨 일이 있죠. 건국절 파동이라는 게 뭔가 하면 상해 임시정부 수립한 날을 기준으로 대한민국 건국일을 정하고, 그래서 금년이 건국 100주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장을 계속 하려고 하니까 제가 지난 유튜브에서도 주장했듯이 소위 나라가 되려면 영토, 주권, 국민이 있어야 되는데 일제의 나라가 뺏겨버렸는데 주권도 없고 그렇게 된 상태에서 국가라고 할 수가 없죠. 그 당시는. 그렇게 해서 그것이 이제 무산이 되고, 두 번째 이제 3.1절 기념식에서 일제 잔재청산을 선포를 하면서 지금은 이제 일본의 반응을 기다렸다가 이번에 화이트리스트 제외하는 조치를 취하자마자 대대적으로 반일 경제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한일 경제전쟁의 본질을 보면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65년 체제 부정입니다. 1965년도에 한일협정을 전체적으로 부정을 하면서 그 당시 한일협정을 주도했던 박정희 정권을 전면적으로 부정을 하고 한국 보수 정당의 뿌리였던 박정희 정권을 부정하면서 한국 보수 세력 전체를 부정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65년 체제는 그 당시에 미흡했지만은 우리가 한일 청구권 협정을 통해서 한일 국교 정상화를 통해서 없던 청구권 자금을 우리가 받아가지고 그것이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밑거름이 됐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그 청구권이 미흡했다, 부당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이 사람들은 그렇게 주장하는 배경으로 36년간 우리가 지배를 당했는데 어떻게 돈이 유무상 합쳐서 뭐 6억 불밖에 안 되냐, 그런 식의 이제 주장을 하고 있죠. 지금 생각하면 일견 그게 맞는 듯이 보이지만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큰 액수였습니다.
유럽이 제국주의 시절에 아프리카를 지배하고 남미를 지배하고 식민지 지배를 했어도 그 지배 상태가 끝나고 난 뒤에 유럽 각 나라가 아프리카나 남미에 식민지 배상을 한 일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식민주의 시대, 제국주의 시절에 식민지 지배를 당했던 나라들이 해방이 되고 난 뒤에 그 제국주의 국가들에 의해서 배상이나 받은 일이 내 기억으로는 한 나라도 없습니다. 일본이 동남아에 대해서 쭉 수억 달러씩 제공한 것은 그것은 경제협력이라는 그 명분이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65년 한일 청구권협정, 한일협정 체제를 부정을 하면서 얻어지는 그 소득은 좌파들이 소위 한국의 보수우파 진영의 건국 그리고 산업화 과정 이걸 통째로 부정하고 한국의 70년 역사를 전부 부정하겠다. 거기에서 출발을 한다. 그것이 곧 지금 한일 경제전쟁을 벌이고 있는 목적이 아닌가 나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하면서 보수우파 진영을 친일 프레임으로 다 가둬놓고 내년 총선에 압승을 하고 그리고 좌파 사회주의 개헌을 통해서 남북 연방제 통일로 가자는 게 아닌가 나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일본의 소행이 괘씸하기는 하죠. 또 나쁘죠. 그리고 반일 감정 그 없다고 하면 안 되죠. 그러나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다. 국제 협업의 시대고 협력의 시대다. 미국과 일본이 원자폭탄을 주고받은 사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일 안보협력뿐만 아니라 경제협력은 세계에서 가장 튼튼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2000년도에 미 연방법원에서 이런 판결이 있었습니다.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군 포로가 된 당시 20세의 제임스 킹이라는 미군 병사가 일본 철강회사에서 강제노역을 당하고 밤에는 포로 수용소에서 가혹한 처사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손해배상을 해라. 그렇게 하니까 미 연방법원의 판결이 어떻게 나왔냐. 일본과의 평화협정이 원고들이 주장하는 주장을 막고 있으나 그를 통해서 원고가 받아야 할 충분한 보상은 앞으로 올 평화와 교환이 되었다. 원고가 고생했던 그 참혹한 시절의 그러한 희생들은 후손들의 평화와 그리고 변명을 가져다 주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원고들의 희생에 무한한 감사를 표하면서 원고들의 청구를 기각한 그런 연방법원의 판결이 있습니다. 이 판결은 우리 한일 관계에 대해서도 충분히 참고할 만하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